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조금 큰 패키지가 하나 들어왔네요. 월간 한바퀴 플러스 그 다음 뭐? 슬러거팩? 슬러거팩 2장? 어휴, 사운드는 뭐야 이거. 사운드 이런 거 배경 꺼주고요. 출석 이런 거 받아들이고, 클럽 이런 거 받아들이고, 멍멍이와 친구들 오졌고, 빨간 점 없애주고, 대박 띄워보러 가봅시다. 자, 이런 거 딱 까주고, 자, 어디 갔니? 이거 가리개 갑니까? 가리개 갑니까? 가리개 갑니까? 레전드만? 알았어. 레전드만. 이거 한 장과 이거, 이거 뭐야? 1탄이랑 2탄이네 이거? 뭐지? 아, 이건 장종훈, 이건 장종훈, 이건 이만수? 손아섭 보소 3억이네 이거. 어우, 좋구만. 최종만 뽑아도 어우 좋겠는데. 이사말 메이저는 11만원짜리 상품을 3,300원에 팔았어? 아, 진짜? 가봅시다. 90팩부터 시원하게! 시원하게! 90팩에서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어요. 4,600만원. 4,600. 이거 지금 평타 10억, 평타 10억 이상 봐야 돼요. 그죠? 평타 10억 이상 봐야 될 것 같아요. 90팩, 91팩도 시원하게 딱 까주고, 딱 그렇죠? 7천만원, 게이드, 7천, 게이드. 11억 정도는 뽑아야 돼. 자, 92팩도 시원하게 딱 까주고, 계산기 위치 언제 바뀌냐고? 뭐야, 이거? 어우, 예. <laughs> 예. 이거, 어우, 게이득 2억 1천만원. 2억 1천만원, 게이득. 계산기 위치 바꿔줄게. 알았어. 계산기 위치 좀 바꿔줄게. 자, 여기로. 내 얼굴 바로 아래로. 자, 내 얼굴 바로 아래로. 가자. 93팩. 딱! 네, 리얼리 많이.
<laughs> 1억 2,800만 원이고요. 오늘 간만에 패키지 하나 작살 나네요. 가자. 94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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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렇죠. 이런 데서 이제 시작됐죠, 이제. <laughs> 이제 시작됐어요. 자, 반올림 할게요. 찌질하지만 죄송하고 반올림 할게요. 90팩 처음에 깠어. 90팩 처음에 깠어. 비나이다. 야, 이거 계산기 위치 바꾸니까 좀 이상한 것 같아, 느낌. 그래도 한번 95팩. 딱! 어머, 씨. 자, 그동안 잘한 거 여기서 다 까먹었네요. 94, 95팩에서.
필름즈 한나 엘라케님 thank you.
갑니다. 갑니다. 정희영님 뽑으러 갑니다. 정희영님 뽑으러 갑니다.
원데이 경우님 thank you.
정희영님 뽑으러 갑니다. 지금까지 일단 상타는 치고 있는데, 딱!
V 꼬부기 V님 thank you.
딱! 아, 별로 안 나오네. 나지완이 몇 번째였니? 아, 이거 안 되겠어. 계산기 위치 바꿔야겠어. 오늘의 가리개는 오도방정. 오늘의 가리개는 오도방정. 가자. 이거 봐주고. 주먹질하는 거 딱딱딱 봐주고. 아, 큰일 났다, 이거. 야, 이러면, 야, 일단 그래도 거의 평타는 쳤을 것 같은데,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비빈짜페님 thank you.
근데 이거, 슬러거 팩은 좀 망했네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나쁘진 않았지만, 가자. 가자, 가자. 10억은 무조건. 자, 여기서, 과연 여기서 99 하나만 주세요. 간나씨, 99 하나만 주세요. 99 하나만 주세요. 간나씨. 남조선 뉴스. 99 본 거 같아, 나 지금. 나 99 본 거 같아, 진짜. 빠따 없어. 빠따 없어. 빠따 없고. <laughs> 빠따 없고. 자, 여기, 야, 여기 꼭다리 나오나 봐야 돼요. 헬리콥터, 헬리콥터, 헬리콥터. 아, 빨간색인데? 송진우면 대박인데, 송진우면 상타인데, 구대성이니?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도 11억 평타는 쳤네요. 아, 깝이다. 야, 송진우는 페이손 한번 보자. 송진우 페이손 한번 보자. 한화. 한화 레전드. 아, 이거구나. 아, 구대성이 손이 보이면 안 되는데, 그지? 손이 보이면 안 돼. 아, 깝이다. 그래도 이거 안 나온 게. 아, 근데 구대성도 매물 많구나. 직판 또 금방 또 할 거예요. 금방 또 하니까. 아, 즉시 판매 이벤트 진행 중이네요. 뭐 그래도 할만하겠네요. 그래도 할만하겠네요. 아무튼 하나님 더 좋은 거 못 뽑아드려서 죄송하지만 나쁘지 않았다고 봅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고 보고요. 자, 녹화는 여기까지.